아니, 이게 말이 돼? 1주에 한 권, 하루 한 장이면 영어 왕초보 탈출할 수 있다고? 저처럼 해외여행 가서 번역기 없으면 여행 못하는 분들, 외국인이 말해도 까마귀인 영어 왕초보 분들을 위해서 추천드리는 더위크 여행 영어! 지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시작부터 여행 떠나고 싶게 만드는 표지는 기본, 영어 공부 뽐뿌게 만드는 다양한 굿즈들, 요즘엔 공부도 장비빨, 태블릿 PC까지 얹어주는 뇌새김 더위크 여행 영어. 얇고 가벼워서 휴대가 간편할 뿐더러 하루에 더듬하고 딱 한 장만 하면 돼서 저처럼 영포자도 부담 없이 영어 공부 시작할 수 있고요. 여행 중 실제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이 많아 유용하고 레벨 테스트로 내 영어 수준에 맞게 1대1 맞춤 커리큘럼도 짜줘서 내 수준에 맞는 단계부터 공부가 가능. 학습지로 핵심 개념 익히고 전용 태블릿으로 QR 찍어 강의 듣고 복습하고 실전 연습까지 하면 20분도 안 돼서 하루치 영어 공부 끝!
How much is it?
게다가 특허받은 음성인식 기술로 꼼꼼한 발음 피드백까지도 해주니까 영어 왕초보도 부담 없이 시작하기도 딱!
How long will it take to get there?
영어는 배우고 싶은데 왕초보라 막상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셨다면 가볍게 시작하기도 좋고 취미로 시작하기도 좋은 뇌새김 더위크 영어 학습지 완전 추천드려요.